이호님들 추석 연휴 잘 지내고 계십니까? 저는 그 일이 바빠가지고 연휴 동안에 어디 못 가고 지금 집에서 이제 이런 일 저런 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 집은 14도, 기온이 아주 뚝 떨어져 가지고 14도. 제가 지금 요새 뽁뽁이 저런 걸로 겨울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14도까지 떨어졌습니다. 그 아스펜이나 뭐 참 이쁘죠. 달리아. 잘 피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고양이들도 놀고 있고, 전번에 태풍으로 많이 쓰러져 가지고 이쪽에 꽃들이 없어요. 달리아들이. 근데 저 언덕 위로 저게 삼잎국화 꽃들이 아주 관리를 요새 못해가지고 호박넝쿨, 뭐 개복숭아, <laughs> 느릅나무, 울릉도 고로쇠나무, 여기가 저기 불의 옥잠. 올해 저희 연못에는 수련이 하나도 안 피었습니다. 기온이 낮아가지고. 앵초. 평소에도 이렇게 물이 나와요. 이래. 여기 앵초 봄 되면 이제 여기서 앵초 꽃이 핑크색으로 쫙 피는데 참 멋있죠. 저는 오늘도 정원 관리를 지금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손볼 일들이 많아서 그냥 편집 없이 논스톱으로 한번 저희 집 달리아 몇 개 볼까요? 머틀폴리 이게 봄에 참 이쁘게 폈는데, 야, 이거 여기 한 송이 아주 이쁘게 펴있네. 페른클리프 일루션, 내 사랑꽃. 보면 감동이며 또 얘를 보면 눈물 나는 사연이 있고 마음이 아파요. 페른클리프 일루션.
바위고개 언덕에 그 노래가 생각나는 꽃이네. 라일락 타임, 아스펜, 옐로 해피니스. 쟤는 뭐야? 아, 저거 선셋. 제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저거 다알리아 다 쓰러졌어요. 다 쓰러졌어. 뭐 쓰러진 거 다시 세우면 되니까. 그렇다고 죽는 건 아니니까 다알리아가. 이쪽에 박이 저쪽 동네를 한번 내려가 봅시다. 야, 니들 좀 기다려. 나 이거 저기 사진 좀 찍고. 썰렁하고 추워요. 야, 목수국이 아주 그냥 이쪽으로 축축 쳐졌습니다. 지금 관리를 못 해가지고 제가 시간이 너무 없어요. 사는 게. 멜로디 핑크. 아, 이쪽에도 다알리아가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원래 다알리아는 9월달이 최절정인데 이제 한 10년 전부터는 6월달 넘으면 햇빛이 너무 뜨거워 가지고 다알리아들이 부대끼더라고. 원래 9월달이 최고 아름다울 때인데, 이야, 대단합니다. 이런 거는 진짜 볼만해요. 뭐 누구는 <laughs> 다알리아 기르기 힘들고 어쩌고 뭐 그런 얘기들을 해요 하는데, 아니 그건 본인들 노력하기 나름이지 뭐. 힘든 거는 뭐는 안 힘드냐? 아예 다 힘들지. 까불고 있어 아주 그냥. 이거 봐, 얼마나 예쁜데. 아만다, 아만다 얼마나 예쁘냐고 이게.
이런 거 보면 살고 싶다는 생각하고 다알리아 기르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여기 씨가 맺혀요. 여기. 아유 참, 아침 공기 좋고. 오늘 영상은 음악 없이, 그냥 음악 없이 있는 그대로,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러니까. 와, 여기 잔뜩 폈네. 예, 이놈들. 황금 세덤이 이렇게 이쁘게 자랄 줄 몰랐죠? 왜? 네 엄마 또 새끼 낳더라? 어제 새끼 낳더라고. 동생 생겨서 좋겠다. 어우, 진짜 기온이 <clears throat> 서늘하네, 서늘해. 서늘. 전에는 여기 앉아서 아침에 커피 한 잔씩 먹었는데 제가 믹스커피를 끊었어요. 그래서 요즘 약초로, 커피 대신 약초로 돌렸습니다. 이번에 태풍 불어가지고 이쪽에 심었던 박이 다 쓰러져 가지고 어제 지금 <clears throat> 작업 중인데 서늘합니다. 서늘해. 서늘하니까 이 파라솔 푸른색이 좀 추워 보이네. 추워 보여. 이호님들, 제가 마음의 평정을 찾고 정상적으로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많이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사람 살다 보면 누구나 힘든 고비가 있죠. 근데 그 고비 때 상처난 상처에 그 소금 뿌리는 독종들이 있는가 하면 그 이해해주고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고마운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어쩌다 보니 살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다시 곧 일어설 겁니다. 역시 다알리아 참 아름답습니다. 니들을 두고 내가 어디를 가냐. 쟤가 또 새끼 났어. 제가 얘 동생을 낳은 거야 지금. 원래 저러면 고양이들은 집을 나가는데 안 나가더라고요. 뭐든지 상식 밖의 일들이 있습니다. 살다 보면. 사람도 그렇고. 추석 명절 아침 솔향기 산골에서 다알리아와 함께 추석 아침 인사 올렸습니다. 좋은 연휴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